Hola, 가벼운 스페인어 한마디 앙헬입니다. 오늘은 국적을 말해보는 표현입니다. 외국 나가면 나 한국 사람이야, 한국 출신이야 많이 말하게 되잖아요. 먼저 첫 번째, 한국 출신이야 라는 표현이에요. 스페인어로는 Yo soy de Corea, Yo soy de Corea 라고 말해줄 수 있고요. 우리 앞에 배웠던 나 누구야 라고 말할 때 Yo soy 똑같이 나오고 있고요. De, de 전치사는 뭐뭐의 또는 뭐뭐로부터 라는 뜻이니까 뒤에 나라 이름 넣어서 어디 출신이야 라고 말해줄 수 있겠죠. 같이 한번 따라해 볼게요. Yo soy de Corea. Yo soy de Corea. 역시 짧은 버전도 있습니다. 우리 yo 주어 쉽게 생략해서 soy de Corea, soy de Corea. 이렇게 쉽게 어, 국적 말하는 표현 배워봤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